하나님의 사랑이라고 그랬고 하나님의 정죄라고 그랬어요. 이거 나눈 거 왜 그래요? 어? 사랑을 거절하면 곧바로 뭘로 들어가지?
정죄.
정죄로 들어가는 거야. 이 사랑이 왜 큰 줄 알아요? 이미 이 상태가 어떤 상태였어요? 자기 아들을 보내실 때 상태가 인간들은 어떤 상태였어요? 한번 얘기해봐요. 하나님과 원수였잖아요. 원수. 이미 하나님하고 적대적인 원수고 하나님이요 불로 다 심판해버려야 될 마땅한 사람들이라니까. 이미? 무슨 말 알겠어요? 이런 상태에서 어떻게 한 거예요? 이런 상태에서 자기 아들 주신 거라고. 그게 여기 말씀에 나와요. 어느 부분이에요? 한번 찾아보세요. 어느 부분이에요? 그게 나와. 이미 너를 죽여야 되는데, 너 죽여야 되는데 내가 사랑 베푸는 거야. 이게 몇 절이에요? 몇 절? 그렇지, 17절. 이상하지 않아요? 17절 보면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 얘기를 하면서 17절에 뭐라고 그래요? 이는 너희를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는. 이걸 보면서 뉘앙스를 느껴야지. 갑자기 자기 아들 보내셨다면서 이는 내가 내 아들 보내줬어. 이건 내 심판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너 구원하려고. 그 뜻은 뭐야? 사실 너 죽어야 되는 거거든. 아들을 보냈다는 건 뭐예요? 아들을 보냈다는 건 아들이 와서 심판하는 거거든. 그죠? 이 세상에 딱 아들이 와서 아들이 지금 다 들여다보잖아. 아들이 와서 예루살렘 성전에 들여다봤어요? 안 들여다봤어요?
들여다봤어요.
다 들여다봤죠? 거기서 지금 무슨 짓 하고 있는지 다 들여다봤죠? 지금 이 세상이 지금 어떻게 돌아가는지 감찰이 떴다니까. 어? 와서 구석구석 들어가서 다 지켜보는 거야. 응? 이동복 목사가 갑자기 예고도 없이 집에 딱 쳐들어갔어. 어떻게 지금 살고 있나 지금 다 들여다보는 거야. 그러면 얼마나 민망하겠어요. 어머, 목사님 청소도 안 했는데 막 이러면서. 근데 주님께서 여러분 심령 속에 들어가서 다 들여다봐봐. 죽어야지. 얼마나 우리가, 에? 상태가 이런 상태라고. 이미 이 세상은 하나님하고 완전히 원수지간이라서 하나님이 그냥 불로 싹 다 심판해버려야 될 그런 상태로 들어간 상태라고요. 그죠? 그런데 자기 아들을 보내셨어. 이런 상태. 그럼 뭐예요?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한 번 용서했어요? 안 했어요? 한 번 용서를 하려고 자기 아들을 보내서 구원하려고 지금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걸 딱 보니까 하나님의 사랑의 크기가 나오고요. 깊이가 나오고요. 조건이 나오고요. 요구가 나오고요. 그래서 여기에 따른 뭐가 나오는지 알아요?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응? 결과가 나와. 자, 그럼 한번 뒤져볼까? 하나님의 사랑의 크기가 뭐야? 3장 16절 뭐라 그래?
이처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하나님의 크기가 뭐냐면 세상은 아까 어떤 세상이라고 그랬어? 하나님과.
원수된.
그래요. 원수된 세상이야. 예? 이건 완전히 뭐 바알 섬기고, 어? 완전히 이거는 뭐 귀신 섬기고 난리가 났죠? 이게 지금 세상이라니까. 아, 하나님하고는 완전히 그냥, 그러니까 이런 거를 어떻게 해, 하나님이. 이게 세상을 전체 다 품어버린 거야. 이 세상 속에는요, 이 세상 속에는 예정된 하나님의 사람만 포함되어 있겠어요? 믿지 않은 사람 다 포함되어 있겠어요? 믿지 않은 사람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공평하게 기회를 일단은 다 주시는 거라고. 그래서 세상을 사랑해서 자기 아들을 주신 거라고. 자, 이게 하나님의 사랑의 크기야. 알겠어요? 자, 그러면 깊이는 뭐예요? 16절에 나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세상이란 말 속에는 하나님의 크기가 나오는 거고, 사랑에. 이처럼 사랑하사. 누구를 주셨어? 독생자를 주셨다니까 깊이가 뭐예요? 독생자를 주신 거예요. 여러분, 주신 거는 잠깐 빌려준 거예요?
아니요.
주셨다는 건 십자가에서 어떻게 한 거예요? 자기 아들 죽인 거라니까. 독생자를 주셨다니까. 이게 깊이라니까. 이게 하나님에게 있어서 이거보다 더 값어치 있는 게 어딨어? 어? 여러분, 이게 얼마나 값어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값진 거라니까? 아, 얘기해봐. 이게 얼마나 값진 거야? 세상 다 팔면 살 수 있어?
아니요.
어? 미국 땅 팔면 살 수 있어? 미국 땅하고 이거하고 바꿀 수 있냐고. 여러분, 이게 얼마나 값진 건지 알아요? 이거를 알아야지. 이거를. 이게 얼마나 값진 건지를 알아야지. 이거 어떻게 바꿔? 이걸 뭘로 바꿔? 이걸 뭘로 설명해? 이걸 값으로 어떻게 환산을 해? 여러분이 받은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어마어마한 선물을 받으신 거 믿으세요?
아멘.
그냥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아나야! 이거 알아? 이게 어마어마한 값진, 이거보다 더 귀한 게 어딨냐고. 어? 생각을 해보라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입장에서 사랑은 어마어마한 가장 소중한 하나님 품에 독생하신 홀로 하나님, 그 하나님을 품속에 계신 홀로 따로 존재하고 계신 그 하나님을 우리에게 주신 거란 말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깊이, 이걸로 맞바꿨다니까. 여러분을 이걸로 값주고 바꿨다니까. 어? 청년부, 중고등부, 너를 이걸로 너를 바꿨다고. 여러분 이걸 어떻게, 이 사랑을 어떻게 갚을 거예요? 네? 이 사랑을 어떻게 갚을 거예요? 이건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이게 깊이예요. 아시겠어요? 하나님의 크기는 이거고. 그러면 조건이 있어. 나 이거 줄게. 너희에게 이거 줄게. 조건이 있어. 조건이 뭐예요? 그 이름을?
믿는 것.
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이게 조건이라니까, 이게. 여러분, 이렇게 어마어마한 선물을 받는 조건이 네가 무릎으로 108계단을 기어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어? 여기서 팔굽혀펴기 3000번 하는 것도 아니고, 어? 네가 네 갖고 있는 돈 지금 전 재산 얼마야? 통장에 얼마 들어갔어? 네가 지금 은행에 있는 그 돈만 좀 털어가지고 그걸 헌금을 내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이 귀한 것을 받는 조건은 무엇으로 대신 바꿀 수가 없는 거예요. 왜요? 이걸 뭘 갖고 바꿔줘? 이게 돈으로 환산이 가능한 거면 야 10분의 1만 내라. 이렇게. 어? 그러니까 이 귀한 것을 너무 값진 것을 어떻게 돈으로 환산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그냥 줘야지. 그 조건이 하나 있어. 그 하나님은 영이시니까, 그죠? 관심 있는 게 뭐야? 영이죠, 영. 그러니까 영은 물질, 육적인 걸로 이렇게 맞바꾸는 게 아니에요. 알겠어요? 이게 물질적인 거라면, 어? 너 통장에 있는 돈 얼마 바쳐. 그리고 일평생 살면서, 어? 너 1억, 네 자식 1억 해가지고, 어? 36년 할부로 갚어. 36년 할부로 1억을. 이게 육적인 거라면 주님은 그걸 요구하셨을 거야. 근데 하나님은 뭐예요? 하나님은 영. 하나님이 제일 관심 있는 건 우리 육신 아니에요. 관심 있는 건 우리의 영이죠.
아멘.
그러니까 결과는 뭐야? 여기서 영생이죠?
아멘.
영생이 얼마나 얼마나 대단한 건지 여러분 이거 알아요? 우리 눈은 시뻘겋게 다 눈 땅 하면은 이 표시 돼 있어. 이거 이 표시 눈에 땅 달러. 우리 눈에 이거 원 찍 땅 눈 뜨면 이거 오로지 우리 눈에 이것밖에 안 보이지? 영이신 하나님이 여러분 이거 관심 있겠냐고. 어? 좀 잘 생각해봐. 영이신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영이 있잖아요. 근데 이 영혼을 구원하려고 하는 이 목적이지 이거 관심이 있겠냐고. 이 세상 관심이 있겠냐고. 요한복음 3장 16절 이렇게 설교 들어봤어요? 아니라니까 이거. 그러니까 그 이름을 믿는 거예요. 이 어마어마한 분을 그냥 믿는 거라고. 네 마음으로, 네 영이. 어? 요구하는 건 뭐예요? 요구하는 건 뭐야? 네 행위가 더럽다는 것을 인정하고, 어? 그리고 빛으로 나오는 거야. 회개하고 빛으로 나오는 거야. 이게 하나 조건이라고 이거. 어? 뭐야? 주님이 원하시는 거 뭐야? 죄 짓지 않는 거, 생명을 믿는 거, 내 자녀가 되는 거. 이건데 우리는 늘 항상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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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돈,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거. 그래서 결과를 내가 여기서 설명한 우리들의 결과가 어떤 신앙이 돼버렸는지. 그래서 결과는 뭐야? 영생이라고. 여러분, 이 영생이 이거 얘기하는 사람은 너도 받고 나도 받고 다 받는 거. 뭐가 귀해 이게? 이게 귀해? 어? 얘기해봐. 오늘날 성도들에게 이게 귀하냐고. 영생이 귀하냐고. 어? 너도 받고 나도 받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멸망치 않고 구원을 영생을 얻게 하시니. 이게 귀해? 아, 나 네가 귀하겠다. 다 예수 믿고 다 구원받는 거. 근데 이게 왜 중요한지 알아요? 영생이라는 거 곧 누구의 자녀가 됐다는 거야?
하나님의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거예요. 이거 이상 귀한 게 어딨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이 땅에 있는 삶 해결이 돼야 안 돼?
돼요.
이거는 너무너무 하찮은 거라고. 이 땅의 삶은 너무너무 하찮은 거라고. 하나님이 주기를 원하는 거는 본격적인 삶 어디에서? 천국! 우리에게 이 천국을 주기를 원하고 이것을 소유하는 이 땅이 뭐야? 또 천국의 모형이 되는 거고.
아멘.
그래서 말씀에 다스림 받고 통치 안 받는 이렇게 잘 살다가 많은 사람들 구원해서 이 천국에서 본격적으로 너하고 나하고 알콩달콩 살아보자꾸나.
아멘.
그래, 이 땅에서 하나님은 테스트할 거예요. 뭘 테스트하는지 알아요? 너 이 땅에서 그래, 너 구원을 내가 선물로 줬어. 너 이거 받고 어떻게 사는지 보자. 그래서 이 땅에 이 구원 끝까지 지켜내는지 볼 거고, 이 구원을 넘어서 네가 진리 가운데 얼마나 예수님을 많이 닮는 사람, 어떤 사람인지 이 시대는, 이 땅은 이거 테스트하는 땅이야. 그래서 이렇게 사는 사람 저 천국에서 어떻게 해요? 직책이 결정이 나고 면류관이 결정이 나고, 지금 이 땅에서는 지금 이거 테스트하는 거야. 지금 이거 구원, 이거 누가 믿지 않는지, 누가 믿지 않는지 요 땅에선 요거 지금 테스트해 지금. 그래서 진리로 말씀으로 순종해서 진짜 그 내면의 그리스도를 알면서 정말 예수님을 깊게 닮아가면서 그렇게 많은 자들을 깨우면서 사는 사람, 요거 천국에서 뭐 주려고? 뭐 주려고? 그렇지, 면류관 주려고. 지금 이 시대는 지금 그런 시대라고. 언제 동안 많지도 않아. 어떤 사람은 예수 40세에 믿었어. 어떤 사람은 예수 50세에 믿었어. 어떤 사람은 11살 때 믿었는데도 정신 못 차리고 살다가 44, 4세에 목사인데도 불구하고 44살에 이거 깨달아서 지금 일로 가는 사람 이동복이라는 사람이 있어. 얼마나 남았어? 많이 남았어요? 아이고, 많이 남게 뭘 많이 남아요. 어? 20년만 지내면 이제 꼬부라져. 이제 눈도 안 보여. 희미해. 말씀도 못 봐. 응? 뭘 얼마나 남았어? 이거 얼마 동안 이게 우리가 이 땅에서. 예? 죄송합니다. 나이 50 먹은 권사님 죄송합니다. 얼마 남았어요? 얼마? 급하다. 지금 급하다. 상당히 급하다. 나이 60? 완전히 급하다. 완전히 급하다. 너무 급하다. 초고속으로 달려야 된다 지금. 그러니까 틈만 나면 그냥 내면 연습하고 그냥 그리스도를 알고 그냥 막, 어? 그래서 저 천국에서 직책 결정 날 거고, 집 결정 날 거고, 어? 뭐 이 땅에서 천년 만년 살 것 같아요? 진짜 하나님의 관심은 그래서 뭐다?
영생.
영생이다. 영생. 영생이 작은 게 아니다.
네.
영생이 작냐고요 이게 지금. 자, 그러면 거꾸로 해봐. 자, 그럼 정죄는 뭐겠어? 정죄는 이것이니. 나오죠?
네.
뭐예요? 정죄가 뭐야? 뭐라 그랬어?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는 것이냐. 아이고, 그럼 당연하지. 그럼 정죄지. 자, 봐봐. 자, 크기가 뭐야? 하나님의 정죄의 크기가 이 어마어마한 원수된 사랑을 그분이 사랑했는데 이걸 안 받았잖아. 그러면 정죄의 크기가 뭐야? 하나님과 원수되는 거예요.
누구랑 원수?
하나님.
야, 어떻게 원수 될 게 없어서 하나님하고 원수가 되냐? 어? 야, 원수가 될 게 없어 하나님하고 원수가 되냐? 에? 끝나는 거. 이 사람 인생 어떻게 해? 하나님과 원수야. 끝나는 거야. 거들떠도 안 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금 잘 먹고 잘 살아도 100층짜리 빌딩 져놓고 잘 먹고 잘 살잖아? 하나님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벌써 심판을 받았느니라.
받았느냐.
너는 끝났다. 이렇게 보시죠. 뭘 잘 먹고 잘 산다고 떵떵거리고 까불고 앉아있어. 이미 끊긴 건데. 하나님은. 맞죠? 자, 그러면 깊이는 뭐야? 독생자를 주셔서 자기 아들. 그러면 하나님의 정죄는 뭐야? 가장 값진 게 아니고 뭐예요? 가장 쓰레기를 주는 거야. 쓰레기. 가장 값진 것을 소유한 사람이 있고, 쓰레기가 뭐야? 쾌락이잖아, 쾌락. 뭐야? 그 야동 쳐다보면서 이러고 있는 거. 쓰레기. 예수 그리스도는 어마어마하게 귀한 예수 그리스도를 안 주시고 이 쓰레기 주는 거라니까, 쓰레기. 어? 자, 외제차하고 독생자하고 비교해봐. 외제차 쓰레기다 아니다? 쓰레기. 알겠어요? 그래, 너는 이 쓰레기나 안고 살아라. 자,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 어떻게 해? 이 쓰레기 안고 좋아하죠? 어? 막 쾌락 보면서 그 잠깐의 그 쾌락 가지고 그냥, 어? 이게 하나님의 정죄라니까. 하나님의 정죄의 깊이. 쓰레기 끌어안고 사는 거야, 인생들이. 그게 뭐야? 열심히 부동산, 아파트 그 끌어안고 사는 거지. 쓰레기. 자, 비교해보라니까? 어? 독생자? 비교해봐. 그 다음에, 자, 조건은 뭐야? 예수 이름을 믿는 거야. 하나님의 정죄 조건은 뭐야? 예수의 이름을 믿지 않는 거지. 간단해. 믿는 것도 영생 얻는 것도 간단하고 정죄받는 것도 간단해. 그죠? 믿지 않은 거. 그냥 정죄당하는 거야. 예수 이름을 믿지 않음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원수가 되고 쓰레기 안고 살고. 맞죠? 자, 요구 조건은 뭐야? 자, 빛으로 나와라. 얘는 뭐야? 숨어라. 자, 너의 행악을 계속 숨기고 계속 즐겨라. 이렇게. 그리고 여기 사단이 지배하고 살죠?
정죄야 이게. 이렇게 흘러가는 게. 그러니까 예수 안 믿는 사람들 삶이 이렇게 딱 나오는 거죠. 결과는 뭐예요? 정죄의 결과는 뭐예요? 심판이지. 어? 불지옥. 영원히 끝. 영원히. 이게 하나님의 정죄야. 봐봐. 봐봐요. 여러분, 이게 억울해요? 하나님 너무해요? 너무해요?
아니요.
자, 하나님이 누구 주셨어?
독생자.
이 독생자가 얼마나 귀해?
아멘.
가장 귀한 거죠?
아멘.
엄청난 보석이죠?
아멘.
최고죠? 근데 이거 거부했어.
아멘.
그러면 어떻게 돼? 이거 싫어하고 이걸 미워했어. 그럼 어떻게 돼야 돼? 정죄당해야지. 자, 하나님 너무해요?
아니요.
귀해 줬죠, 분명히. 그래서 멸망당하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들의 모습 보자. 우리들의 모습. 자, 우리들의 모습은 뭐냐면, 자, 이런 사람이 있어. 이거를 받아들여가지고, 여러분 잘 봐요. 예수 이름 믿고 구원받는 게 끝나는 게 아니라 그랬죠. 은혜 위에 은혜, 은혜와 진리. 우리는 예수님 믿는 게 여기 좋은밭교회는 어떻게 믿는지를 알아. 그래서 말씀으로 직진한다고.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되는 거야. VVIP가 되는 거야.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사는 사람은 전적인 순종과 전적인 사랑이에요. 이게 금메달감이죠? 근데 이 사람들은 천국에서 면류관을 어마어마무시하게 받고 직책이 굉장히 높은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에 올라오는 사람 금메달 많다 적다?
적다.
적다. 너무 적다. 대부분 어떻게 살아? 어? 대부분 어떻게 살아요? 이렇게 살아. 이렇게. 구원의 선물만 받고 이거 믿는다니까 너무 귀한 걸 알아. 이 이름을 믿어요. 구원의 선물 받고 플러스 뭐예요? 여전히 세상 사랑하고 예배드리고 세상 사랑하고 사역하고. 사역하는 것들을 왜 사역을 해? 세상을 사랑해서 사역하는 거예요. 구원의 선물은 받았다니까? 예수가 내 죄 때문에 죽으셨다는 걸 믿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여전히 세상 사랑이 빠졌어, 안 빠졌어?
빠졌어.
안 빠졌어. 여전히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하면서 예배드려. 알겠어요? 이거 하면서 사역도 뭐 때문에? 세상을 사랑해서 하는 거야. 막 부흥시키려고 그래. 왜 해? 왜 해? 그래. 성도 많아지면 뭐 권세 생기고 돈 많이 들어오고 떵떵거리면서 목사하면서 야, 나도 좋은 자가용 좀 불러보고. 그래서 너도 나도 신학교 쳐들어갔잖아. 어? 얼마나 목사들 대접 잘 받고.
요즘에 잘 안 가려고 그래. 그죠? 왜? 개척교회가 다 망하거든. 그러니까 아야, 네가 그 길을 가면 어떡하냐 막 긴장하고. 그죠? 네. 사역도 요거 때문에 하고요. 돈 때문에 하는 거 아니야. 뭐 CCM 가수 뭐 돈 때문에 하는 거 아니야. 정직하게. 하나님 사랑하는 것도 있지, 그럼. 있지. 근데 세상도 사랑하잖아. 돈도 사랑하잖아. 돈도 사랑하고 하나님도 사랑한다는 거는 이건 뭐야? 이거는 하나님 사랑하는 게 아니지. 순서가 안 바뀐 거지, 아직. 그죠? 근데 구원을 받았어. 인정해줘. 네? 그래서 믿음은 누구 손 들어줘야 돼? 구원은 믿음 손 들어주는 거야. 그래서 여전히 이런 사람들이, 그러면서 이 사람들 뭐예요? 스스로 합리화하죠? 괜찮은 거라, 이렇게 해도. 대부분의 한국교회가 다 수두룩하잖아, 이런 사람들. 그죠? 이게 다 한국교회 사람들. 열심히 그래도 교회만 왔다 갔다 해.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아니, 내가 지금 거짓말해? 여러분이 지금 그렇게 살다 왔잖아. 교회 다니면서. 이렇게 살다 왔어요, 안 살았어요? 살다 왔잖아. 이렇게 살다, 이렇게 이걸 배우고 왔잖아. 열심히 예배드리면서 봉사하면서. 진리에 대한 사랑이 어디 있어요? 진리에 대한 사랑이 들어와야 이 세상이 나가는 건데, 돈을 이겼어요. 세상 정욕을 이겼어요. 뭘 이겼어요? 안 되는 거지. 그래서 합리화시키면서 다 잘 살고 있는데 왜 그러세요, 목사님? 이렇게 얘기했잖아. 나보고. 아니라고. 예수님은 신뢰 수준을 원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전부가 되기를 원하신다고.
아멘.
아멘?
아멘.
그러니까 빨리 이걸 바꾸라고, 지금 순서를 바꾸라고 계속 말씀 우리 보는 거 아니에요? 응? 근데 이거 전부가 안 돼. 여전히 내 안에 여러 가지들이 막 들어와 있고 말이야. 두려움도 들어오면 안 돼. 염려도 들어오면 안 돼.
아멘.
근심 걱정도 들어오면 안 돼.
아멘.
왜 예수가 100% 채워졌는데 왜 그런 게 들어와?
아멘.
아직 순서가 안 바뀌고 주인이 안 바뀌어서 그런 거 아니야? 어? 훈련이 안 돼 있는 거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또 교회 다니다 구원의 선물도 안 됐는데 지가 구원받은 줄 알고 열심히 가서 예배 드리는 사람 있죠.
네.
암 걸려서 와서 기도해 주는 거 보면 구원도 안 됐어 아직도. 여전히 세상 사랑하는 건 똑같고 이런 사람. 이제 아예 이거는 타종교 믿고 이단 빠지고 무신론자들. 지금 이거야 이거. 세상을 구분하면 딱 네 가지로 구분해. 뭐 이 중간에 여러 가지 단계가 있겠죠. 근데 간단하게 내가 설명하자면 이 네 가지 종류에 다 들어간다고. 가장 많은 건 어디 몇 번이야? 가장 많은 거.
2번.
가장 많은 거 2번. 구원의 선물 받고 여전히 세상 사랑하면서 교회 와서 예배 드리고 주님 사랑합니다 해놓고 세상에 나가서 여전히 세상도 사랑합니다 라는 그걸 우상숭배라고 그래요. 아시겠어요? 솔직히 해서 무슨 하나님을 믿어. 돈을 더 믿는 거지. 돈 떨어지면 두렵고.
그래서 하나님이 이걸 보고 안타까워서 우리 보고 뭐라 그래? 자꾸 말씀 봐라, 말씀 봐라, 예수님으로 바꿔라, 예수님 바꿔라. 그러면 여기로 쭉 올라가는 거야. 견고하게 서서. 여기는 죄 나가고 세상 나가고 교만 나가고. 예수님이 다 이겼어, 못 이겼어?
다 이겼습니다.
세례 요한 이겼어, 못 이겼어?
이겼습니다.
다 이겼잖아요. 사람 다 이겼잖아요. 세례 요한도 다 이겼는데 왜 사람이 안 돼요? 사도들 이겼어, 못 이겼어?
이겼습니다.
이겼잖아요. 다 이겼잖아요. 그 사람은 신이요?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지? 사도 바울 이겼어, 못 이겼어요? 다 이겼잖아요.
이겼습니다.
근데 왜 그 샘플이 있는데, 아, 그건 사도니까 우리는 안 되고요. 우리는 이렇게 살래요. 누가 그랬어, 누가? 그러면 성경은 왜 기록했어요? 사도들이 살았던, 바울이 살았던 그 성경은 계속 우리한테 뭐를 요구하고 있는 거야. 그럼 다 고치라니까. 성경을 싹 고쳐. 그거는 사도들의 경우이니 너희들은 안심해도 되느니라. 요한복음 6장 78절. 고쳐! 성경을 다 싹 다 고쳐. 너희가 그날까지 점도 있고 흠도 있기를 원하노라. 점과 흠은 괜찮으니라. 고치라니까? 빌립보서 5장 16절. 다 고쳐. 말씀은 그렇게 해서 우리가 어떻게 묵상을 통해서 점진적으로 어떻게 해요? 그런 단계까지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뚝딱 2박 3일 부흥회 안 됩니다. 한 번 예배 안 됩니다. 기도원 가서 쭉 안 됩니다. 매일매일 말씀 붙잡고 내면 청소하고 막 치고 들어올 때 막고 훈련하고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쌓여 나갈 때 그때 암 나가, 귀신 나가, 다 나가. 그럴 때 권세가 들어가는 거라.
아멘.
사도처럼 똑같이 되는 거야. 이제 아시겠어요? 신앙이 뭔지?
네.
자, 이 하나님의 사랑을 거부하게 되면 자, 이 하나님의 정죄로 들어가는 거예요. 어떻게 할 거예요? 골치 아파지는 일이. 그래서 결국은 여기에 여기 천국, 면류관, 축제. 얼마나 살려고 그렇게 막 돈도 나오고 살세요? 어? 얼마나 살려고? 얼마나 살고 싶어? 한 150세까지 살 거예요? 어? 몇 살까지 살고 싶어? 뭐 이렇게 오래 살려고 그래? 이 땅에서. 그럼 200세까지 사, 200살까지 사, 200살까지. 200살까지 떵떵 그러다. 그 다음 어떻게 할 건데? 얘기해봐. 그 다음 어떻게 할 거야? 마지막 10년 남겨두고요. 그때 묵상하려고 그래. 눈 안 보여, 눈 안 보여. <laughs> 묵상하고 돌아서면 다 잊어버려. 안 돼. 치매 걸려, 치매. 벽에다가 똥 칠하고 있을 거예요. 안 돼. 그래서 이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이 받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말씀이 얼마나 최고의 것을 주셨다는 걸 알고 정죄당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그대로 받아들이셔서 빛으로 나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